미얀마에 나가 계신 우리 박진백 선교사님 소식을 좀 잠깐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지금 예전에 우리 교회에도 이제 오셔서 설교도 해 주시고 하셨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대로 우리 박진백 선교사님께서 이렇게 침 치료나 아마 뜸도 이렇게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런 걸로 가지고 지금 미얀마의 의료 혜택을 잘 받지 못하는 많은 분들을 저렇게 도우면서 또 이렇게 선교 활동도 하시고 이제 그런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도 보고 계시지만은 저 위치가 어디냐면 미얀마의 발음이 좀 어려운데요. 흐라잉 따이아로 이런 이름이 좀 이렇게 낯섭니다만은 저기가 이제 빈민촌이라고 합니다. 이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이제 모여 살고 있는 곳이어서 아마 경제 사정이 다른 곳보다도 아마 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식량도 부족한 상태여서 아마 식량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말하고 있고, 또 먼 거리로 이렇게 이동을 하려고 이렇게 차에 주유 기름을 넣으려고 하면은 우리는 그냥 바로 가면 바로 넣잖아요. 저기는 2, 3일 정도 기름을 기다려야 된대요. <laughs> 주유소에 기름이 바로 있는 게 아니고 2, 3일 정도 그것도 줄을 서가지고 <laughs> 기다렸다가 이제 기름을 넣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제 저기 오시는 많은 분들이 아마 치료비가 없어서 병원에도 이제 가기가 이제 어려운 분들이 이제 지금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에도 이제 우리 박진백 선교사님하고 카톡으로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런 기도 제목 이런 걸 좀 나눠 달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제가 방금 말씀해 드린 대로 이런 어려움들을 있다고 좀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도 이렇게 덥고 하지만은 미얀마는 아마 여기보다 훨씬 제가 생각하기에 더 덥고 또 습하고 또 자연 환경도 우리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이제 그러한 악조건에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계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렵더라도 우리가 다음 주에는 우리가 다 각자의 형편에 맞게 우리가 적어나마 선교 헌금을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10,000원도 좋고 또 아이들 이렇게 1,000원도 좋고 우리 각자의 좀 봉투에다가 이렇게 그냥 하면은 돈의 이름이 써 있는 것도 아니라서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 뒤쪽에 봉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봉투에다가 선교 헌금 이렇게 써서 이름도 안 적으셔도 돼요. 그냥 박진백 선교사님 선교헌금이 길게 적게 안 적었어도 되고 그냥 선교헌금 이렇게만 딱 적어서 이렇게 그것도 길면은 그냥 선교 이렇게만 적어서도 좋으니까 각자 믿음이 허락하시는 대로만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막 이렇게 다툼이 생길 정도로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는 하시지 마시고요. 그래서 선교 헌금을 다음 주에 우리가 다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어려운데 저희 수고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많을 텐데 좀 우리가 좀 위로도 되고 또 힘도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좀 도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광고는 오늘 주말에 영상으로 이렇게 짧게 이렇게 준비해서 아마 또 유튜브에도 이렇게 올려서 우리가 몇 사람 보지 않더라도 그래도 동참하실 수 있는 분은 이렇게 온라인으로라도 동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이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다음 주에는 이렇게 선교 헌금을 우리가 교회에서 조금 준비해서 이렇게 박진백 선교사님 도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자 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또 기도로서 무엇보다 항상 기도가 앞서야 됩니다. 기도로서 이렇게 각자의 마음을 믿음을 준비하시고 그렇게 해서 자유롭게 다음 주에 우리가 할 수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도 사랑하오.